K방산, 왜 미국이 경외하나? 패배자들의 승리. 한국은 전쟁에서 이긴 적이 없습니다. 미 국방부 산하 랜드 연구소의 2023년 보고서 첫 문장입니다. 6.25는 휴전으로 끝났고 베트남전은 미국의 패배였죠. 단 한 번도 완전한 승리를 거머쥔 적 없는 나라. 그런데 이상합니다. 2024년 같은 랜드 연구소가 또 다른 보고서를 냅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한국 방산 모델 미국이 배워야 할 교훈들 Korean Defense Model Lessons for the US. 전쟁에서 한 번도 이기지 못한 나라에게서 미국이 배운다고. 더 기묘한 건 숫자입니다. 2023년 한국 방산 수출액 170억 달러. 이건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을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전통의 무기 강국들이 100년간 쌓아온 명성을 전쟁 한 번 제대로 이기지 못한 나라가 10년 만에 뒤집어버렸습니다. 모순입니다. 승리의 역사가 없는데 왜 세계가 한국 무기를 사갈까요? 미군 사성 장군들은 왜 한국군을 절대적으로 만들지 말라고 속삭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리는 이기는 법을 몰라도 살아남는 법은 너무 잘 압니다. 그리고 21세기 무기 시장이 원하는 건 화려한 승전보가 아니라 바로 그 생존의 기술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역설의 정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숫자가 증명하는 골리앗의 탄생. 글로벌 Firepower GFP 2024년 순위. 대한민국 세계 5위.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 다음입니다. 영국 6위, 프랑스 9위, 이탈리아 10위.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제국들이 한국 뒤에 서 있습니다. 설마 인구수 때문 아니야? 아닙니다. 이 랭킹은 단순 병력수가 아닌 127개 항목을 종합평가합니다. 여기서 한국이 압도적인 건 운용 가능한 화력입니다. 자주포 2400문. 이건 영국 89문, 프랑스 109문, 독일 121문을 합친 것의 7배입니다. K9 자주포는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의 50% 이상을 점유했습니다. 폴란드가 672문을 주문했을 때 유럽 군사 전문가들은 폴란드군 포병 전력이 독일, 프랑스를 합친 것보다 강해진다고 경악했습니다. 장갑차는 어떨까요? K2 전차 2600대 이상 보유. 영국은 챌린저 전차를 227대 보유 중이고 그것도 절반은 창고에 있습니다. 프랑스 르클레르 전차는 222대. 한국의 10분의 1 수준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숫자 뒤에 숨은 진실입니다. 유럽 국가들의 무기는 대부분 전시용입니다. 실제로 쏠 수 있는 상태로 유지되는 비율, 즉 가동률이 30, 40%에 불과합니다. 독일 마더급 보병 전투차는 가동률이 20%대로 떨어진 적도 있습니다. 반면 한국군 K9 자주포 가동률은 90% 이상, K2 전차도 85% 이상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한국은 2400문의 포를 진짜로 쏠 수 있지만 유럽은 숫자상 포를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미 육군 대학 US Army War College 2024년 보고서는 이렇게 결론냅니다. 한국의 5위는 과소평가된 것이다. 실전 투입 가능 전력만 계산하면 사실상 3위권이다. 그렇다면 질문이 남습니다. 왜 한국만 이렇게 진짜 전력을 유지할까요? 유럽은 왜 못할까요? 2023년 10월 미 육군 참모차장 출신 조지 케이시 예비역 대장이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한미 연합훈련을 참관한 후 이런 말을 남깁니다. 한국군과 싸운다고 상상해봤다. 솔직히 말하면 끔찍하다. 케이시는 이라크전 미군 사령관 출신입니다. 그가 끔찍하다고 느낀 건 한국군의 화력이 아니었습니다. 속도였습니다. 한미 연합훈련에서 한국군 포병여단은 사격명령 하달 후 3분 안에 72문의 포가 동시에 불을 뿜었습니다. 미군 기준으로는 12분이 정상입니다. 4배 빠릅니다. 더 놀라운 건 지속성입니다. 한국군은 K-10 탄약 운반장갑차로 3분마다 K9의 탄약을 보급합니다. 포 1문이 시간당 68발을 쏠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쏩니다. 2022년 대규모 포격훈련에서 한국군은 1시간에 1만 2천 발 이상을 발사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현대전은 첫 72시간 전쟁입니다. 적의 지휘부와 보급선을 72시간 안에 붕괴시키면 전쟁은 사실상 끝납니다. 한국군의 포병 전력은 바로 이 72시간 안에 적을 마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비핵 전력입니다. 미 국방정보국 DIA 분석관은 2024년 보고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 때문에 한국은 선제 타격 교리를 발전시켰다. 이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나토가 배우려 했지만 실패한 고도로 통합된 화력 운용 시스템이다. 유럽 국가들이 잃어버린 건 전력 유지력만이 아닙니다. 전쟁을 실제로 준비하는 능력 자체를 잃어버렸습니다. 독일군은 2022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야 우리 전차가 진짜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매년 을지훈련, 독수리 훈련을 통해 전군이 72시간 완전 가동 상태를 유지합니다. 한국군에게 전쟁은 가정이 아니라 일정입니다. 그래서 미군 사성 장군들은 속삭입니다. 한국을 절대적으로 만들지 말라. 이건 예의가 아닙니다. 진짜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이 이제는 돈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와 안보의 결합 K방산의 비즈니스 모델. 가성비와 납기, 빨리빨리가 만든 무기 시장. 2022년 7월 폴란드 국방장관 마리우시 부아슈차크가 서울에 왔습니다. 그는 한화디펜스 창원공장을 방문한 후 48시간 만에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K9 자주포 672문, K2 전차 980대, FA-50 경공격기 48대, 총액 148억 달러. 유럽 무기업계는 경악했습니다. 검토기간이 48시간. 말도 안 돼. 원래 무기계약은 최소 23년 걸립니다. 독일 크라우스 마파이 베그만 KMWE 폴란드의 레오파르트2 전차를 제안했을 때 계약 협상만 14개월 걸렸습니다.
그것도 결국 무산됐죠. 왜 폴란드는 48시간 만에 결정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언제 받을 수 있나요? 한화디펜스 답변 K9은 2025년부터 순차 인도, K2는 2026년 시작. 독일 KMW 답변 레오파르트2는 2030년 이후 가능할 것 같습니다. 5년 차이입니다. 폴란드는 러시아를 마주한 나라입니다. 2030년이면 늦습니다. 폴란드에게 필요한 건 최고의 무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그리고 가격. K9 자주포 1문당 약 400만 달러. 독일 PGH 2000은 700만 달러입니다. 성능은 사거리 40km로 동일하고 분당 발사 속도는 K9이 더 빠릅니다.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는 K9이 더 최신입니다. 근데 절반 가격입니다. 폴란드 국방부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K9 672문으로 우리는 유럽 최강 포병이 됐다. 같은 돈으로 독일제를 샀다면 300문도 못 샀을 것이다. 여기서 핵심은 가성비가 아닙니다. 전략적 타이밍입니다. 2022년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직후였습니다. 유럽 전역이 러시아 위협에 떨고 있었죠. 이때 독일, 프랑스 방산업체들은 생산 라인이 없다, 부품 공급망이 끊겼다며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기다렸다는 듯이 움직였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즉시 생산 라인을 2배로 확장했습니다. 현대로템은 3교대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켰습니다. 2023년 12월 첫 K9 자주포 24문이 폴란드에 인도됐습니다. 계약 후 1년 5개월. 독일이었다면 아직 설계 검토 중이었을 시간입니다. 폴란드 국방장관은 인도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약속을 지킨다. 이게 우리가 가장 필요로 했던 것이다. 빨리빨리 문화가 무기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됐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닙니다. 품질도 검증됐습니다. 어떻게? Ready to Fight의 경제적 가치. 2023년 3월 호주 육군 소령 제임스 맥코넬이 한국에 왔습니다. 그는 포천의 한 훈련장에서 K9 자주포 실사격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포를 쏜 뒤 3분 안에 진지를 이탈하네요. 한국군 포병장교가 답했습니다. 당연하죠. 3분 이상 있으면 적 대포병 레이더에 잡혀서 역습받습니다. 맥코넬 소령은 본국에 보고서를 썼습니다. 한국군에게 사격훈련은 쏘는 연습이 아니다. 쏘고 살아남는 연습이다. 이것이 K9의 진짜 가치다. 미국, 호주, 유럽 국가들은 대부분 평화 시기를 살아왔습니다. 그들의 훈련은 이론적입니다. 사격장에 가서 표적을 맞추고 돌아옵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73년간 단 하루도 휴전선의 긴장이 풀린 적 없습니다. 매년 북한의 도발이 있습니다. 포격, 미사일, 드론. 한국군에게 훈련은 다음 전쟁 대비가 아니라 진행 중인 전쟁의 일부입니다. 이게 무기의 신뢰도를 어떻게 높일까요? 2022년 에스토니아가 K9 자주포를 도입할 때 에스토니아 국방부는 독일 PGH 2000과 비교 평가했습니다.
결과는 K9은 영하 25도에서 영상 40도까지 모든 기후에서 작동한다. PGH 2000은 영하 10도 이하에서 유압 문제가 발생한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한국의 겨울은 영하 20도, 여름은 영상 35도입니다. K9은 이 극한 환경에서 매일 훈련됩니다. 독일은 온화한 중부 유럽 기후에서만 테스트됩니다. Ready to Fight는 마케팅 문구가 아닙니다. 실제 품질 보증서입니다. 2024년 루마니아가 K9을 도입하면서 한 조건이 있었습니다. 한국군 포병 교관단을 보내달라. 루마니아가 원한 건 단순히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한국군처럼 싸우는 법을 배우고 싶었던 겁니다. 한미동맹이 여기서 빛을 발합니다. 한국군은 70년간 미군과 합동훈련을 했습니다. 미군의 디지털 전장관리체계 C4I를 그대로 배웠습니다. K9의 사격 통제 시스템은 미군의 AFATDS Advanced Field Artillery Tactical Data System와 완전히 호환됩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폴란드가 K9을 사면 자동으로 나토 화력망에 통합됩니다. 별도의 개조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없이 바로 미군, 영국군과 연합작전이 가능합니다. 한국 무기는 동맹 호환성이 이미 검증된 제품입니다. 이건 중국, 러시아 무기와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갑니다. 기술 독립. 기술 독립 엔진부터 AI까지. 1990년대 한국 방산에 수치심이 하나 있었습니다. K1 전차 엔진은 독일제, K9 자주포 엔진도 독일 MTU 엔진이었습니다. 핵심 부품을 해외에 의존했죠. 2003년 이라크전 때 뼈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독일 정부가 이라크전 반대를 이유로 한국의 MTU 엔진 수출을 제한했습니다. 한국군 K1 전차가 정비를 못 받을 뻔했습니다. 그때 결심했습니다. 엔진을 직접 만들자. 2006년 두산 인프라코어 현 HD 현대 인프라코어가 DV27K 엔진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K2 흑표 전차에 장착됐죠. 1500마력, 독일 MTU보다 200마력 강합니다. 가격은 30% 쌌습니다. 그런데 엔진만이 아닙니다. KF-21 보라매 전투기 4.5세대 전투기로 F-16과 F-35 중간 성능입니다. 핵심은 AESA 레이더를 국산화했다는 겁니다. 이건 미국 레이시온, 노스롭 그루먼만 만들 수 있었던 기술입니다. 한화 시스템이 개발한 KF-21용 AESA 레이더는 탐지거리 150km 이상, 동시 추적 능력 다목표. 수출 가격은 미제의 60% 수준입니다. 현무5 탄도미사일, 탄두 중량 8톤, 사거리 300km. 이건 지하 벙커를 관통하는 벙커버스터입니다. 북한의 지하 사령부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죠. 미국의 MOP MASSIVE Ordnance Penetrator와 동급입니다. 근데 미국은 MOP를 수출 안 합니다. 한국은 현무5를 폴란드에 수출했습니다. 여기서 전략이 보입니다. 미국이 주지 않는 것, 우리가 만든다. 그리고 팔 수 있다. 그리고 이제 AI입니다.
2024년 한화디펜스는 KAI 플랫폼을 공개했습니다. 이건 드론 떼 swarm을 AI로 제어하는 시스템입니다. 100대의 자폭 드론이 하나의 목표를 협동 공격합니다. 우크라이나전에서 증명된 게임 체인저죠. LIG 넥스원은 자율 대포병 레이더를 개발했습니다. AI가 적 포탄 궤적을 분석해 발사 위치를 0.3초 안에 계산하고 자동으로 아군포에 좌표를 전송합니다. 사람이 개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술 독립은 자존심이 아닙니다. 수출 마진의 원천입니다. 과거 K1 전차를 수출할 때 부가가치의 40%는 독일 MTU로 갔습니다. 이제 K2를 수출하면 부가가치 90%가 한국에 남습니다. 폴란드 계약 148억 달러 중 한국 기업이 가져가는 몫은 약 130억 달러입니다. 과거였다면 60억 달러도 안 됐을 겁니다. 기술 독립은 국가 안보의 문제이자 동시에 경제 주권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어떨까요? 장밋빛 미래만 있을까요? 위기와 기회 앞으로의 과제. 인구 절벽이라는 거대한 암초. 2024년 한국 국방부 발표. 2040년 병력 규모를 현재 50만에서 30만으로 감축. 이유는 하나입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2023년 합계 출산율 0.72명. OECD 최저. 이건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닙니다. 안보 위기입니다. 2040년이면 군 입대 대상 20대 남성 인구가 현재의 60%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휴전선 길이는 248km. 줄어들지 않습니다. 북한 병력은 128만 명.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병력은 20만 줄어듭니다. 어떻게 할까요? 미 육군 미래사령부 AFC 마이클 머레이 부사령관은 2023년 서울 방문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인구 문제는 미군의 미래이기도 하다. 한국이 찾는 해법을 우리도 주목하고 있다. 해법은 하나입니다. 무인화. 2025년 한화디펜스는 무인 전투 차량 UGV 양산을 시작합니다. 이건 K2 전차 섀시에 무인 포탑을 얹은 겁니다. 원격 조종으로 전투가 가능하죠. 한 명의 조종사가 후방에서 세 대의 UGV를 동시에 운용합니다. 기존 전차 한 대당 병력 4명 필요 10대면 40명. 무인화 전차 10대당 병력 4명이면 충분. LIG 넥스원의 tiltrotor 무인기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고 정찰과 타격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기존에 정찰병 10명이 하던 일을 드론 한 대가 합니다. 현대로템은 로봇 보병을 개발 중입니다. 이건 보스턴 다이내믹스 스파스파트 로봇처럼 사족 보행하며 등에 기관총을 장착합니다. 위험한 건물 수색 임무를 로봇이 대신하죠. 인구 절벽이 오히려 무인화 시장의 폭발적 성장 기회가 됐습니다. 세계 무인 무기 시장 규모는 2023년 120억 달러에서 2030년 450억 달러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Markets and markets. 한국은 여기서 선두주자입니다. 왜? 절박하니까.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이스라엘도 인구가 적어서 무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세계 무인기 시장의 강자가 됐죠. 한국도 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2024년 UAE가 한국산 무인 전투 차량 시제품 테스트를 요청했습니다. 사우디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중동 국가들은 돈은 많지만 자국민을 전장에 보내기 싫어합니다. 무인화는 중동의 니즈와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인구 절벽, 위기인가 기회인가? 한국은 기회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남은 근본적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핵이 없는 5위의 전략적 선택. 글로벌 firepower 상위 5개국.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 한국. 이중 핵무기 보유국은 넷. 핵 없는 나라는 한국뿐입니다. 이건 단순한 약점이 아닙니다. 전략적 한계입니다. 미국이 7,000발, 러시아가 6,000발의 핵탄두를 보유한 상황에서 한국의 재래식 무기가 아무리 강해도 최후의 억지력은 없습니다. 북한은 핵을 가졌습니다. 추정 50, 60발. 한국은 0발. 그래서 한국이 선택한 길은 초정밀 비대칭 전력입니다. 현무 5미사일, 탄두 중량 8톤. 이건 벙커를 뚫습니다. 북한의 지하 핵시설도 파괴 가능합니다. 핵으로 위협하면 재래식으로 핵기지를 없애버린다는 전략입니다. KAMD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와 킬 체인. 적의 미사일 발사 징후를 포착하면 30분 안에 선제 타격하는 시스템입니다. 적이 핵 버튼을 누르기 전에 그 손을 자른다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건 엄청난 경제적 부담입니다. 한국 국방비는 2024년 약 60조 원 GDP의 2.8%, 이 중 연구개발비는 8조 원입니다. 이건 GDP 대비 R&D 비율로 따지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왜 이렇게 많이 쓸까요? 핵이 없으니까 핵무기는 한 번 만들면 수십 년 씁니다. 재래식 무기는 10년마다 구식이 됩니다. 끊임없이 업그레이드 해야 합니다. 미국 싱크탱크 CSIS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2024년 보고서에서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한국의 비핵 전략은 경제적으로 지속 불가능할 수 있다. 기술 격차를 메우기 위한 R&D 투자가 장기적으로 재정을 압박할 것이다. 그러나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한국국방연구원 KIDA 박창희 박사는 이렇게 반박합니다. 핵무기는 쓸 수 없는 무기다. 재래식 첨단 무기는 실제로 쓸 수 있고 더 중요하게는 팔 수 있다. R&D 투자는 방위비가 아니라 산업 투자다. 실제로 현무 미사일, KAMD 기술은 수출됩니다. UAE, 사우디가 구매했죠. 핵무기는 팔 수 없습니다. NPT 조약 위반. 하지만 초정밀 미사일은 합법적으로 팔 수 있습니다. 한국의 비핵 전략은 약점이자 동시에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2023년 한국 미사일 수출액은 약 25억 달러, 2030년에는 100억 달러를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핵 개발 비용이 얼마나 될까요? 추정 100억 달러 이상. 그리고 개발하면 국제 제재, 동맹 파탄, 경제 붕괴 리스크. 차라리 그 돈으로 첨단 재래식 무기를 개발하고 파는 게 낫다는 계산입니다.
핵이 없는 5위. 이건 약점이 아니라 차별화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안보가 곧 국부 내셔널 웰스다. 방산은 돈 먹는 하마다. 1990년대 한국 사회의 정서였습니다. 국방비 증액 논의만 나오면 복지를 늘려라, 교육에 투자하라는 목소리가 컸죠. 2024년 달라졌습니다. 한국 방산 수출 170억 달러. 이건 반도체 1300억 달러, 자동차 760억 달러, 석유 제품 550억 달러에 이어 제4위 수출 품목입니다. 조선 400억 달러보다 많습니다. 고용 효과는 방산업체 직접 고용 15만 명, 협력업체 포함 50만 명 이상. 이건 자동차 산업 40만 명보다 많습니다. 지역 경제 효과는 창원 한화디펜스, 구미 LIG넥스원, 사천 KAI는 방산 도시로 탈바꿈했습니다. 인구 유입, 부동산 가격 상승, 청년 일자리 창출. 방산이 지역 소멸을 막는 버팀목이 됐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지정학적 리스크를 수출 기회로 바꿨다는 점입니다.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유럽 전역이 패닉에 빠졌습니다. 그때 한국은 폴란드 수출 148억 달러, 루마니아 수출 10억 달러, 에스토니아 수출 2억 달러. 유럽의 위기가 한국의 기회였습니다. 2023년 이스라엘 하마스 중동전쟁. 중동이 긴장했습니다. 그때 한국은 UAE의 천궁 II 방공미사일 수출 35억 달러, 사우디의 K9 자주포 수출 협상 진행 중. 중동의 불안이 한국의 기회였습니다. 이게 냉혹한가요? 아닙니다. 이게 국제 질서입니다. 미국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먼도 똑같이 합니다. 다만 그들은 값비싸고 느립니다. 한국은 빠르고 저렴합니다. 국제정치학자 존 미어샤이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가는 생존을 위해 힘을 축적한다. 그리고 그 힘은 경제력에서 나온다. 한국이 증명했습니다. 안보 투자는 비용이 아니라 투자다. 그리고 그 투자는 경제로 돌아온다. 군사력 5위. 이건 자부심을 넘어 경제적 게임 체인저입니다. 1960년대 한국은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1인당 GDP 100달러. 그때 무엇으로 살아남았나요? 베트남 파병으로 받은 달러였습니다. 안보가 경제를 살렸습니다. 2024년 달라진 게 없습니다. 다만 규모가 커졌을 뿐. 파병 대신 무기 수출. 용병 대신 K9 자주포. 안보가 곧 국부 내셔널 웰스다. 이게 K방산이 미국을 경외하게 만든 진짜 이유입니다. 한국은 전쟁에서 이긴 적 없지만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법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리고 21세기는 바로 그런 나라를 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K방산의 숨은 강자들 중소기업이 만드는 핵심 부품을 다뤄보겠습니다.